현재 전세계의 뜨거운 이슈 백설공주의 두 주인공 레이첼 지글러와 갤가돗 사이에 불화설이 솔솔 풍기는데요. 레이첼 지글러는 영화 백설공주의 주연으로 알려진 배우로 과거 소셜미디어에서 팔레스타인 지지 입장을 표명한 바 있습니다. 또한 2024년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하자 레이첼 지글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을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논란을 일으키자 그녀는 해당 글을 삭제하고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영화 홍보 과정에서 Free Palestine, 즉 팔레스타인 해방 태그를 사용하며 친팔레스타인 입장을 표명한 바 있어 이번 캐스팅을 둘러싼 정치적 논란이 더욱 가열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녀의 배경이 팔레스타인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폴란드계이며 어머니는 콜롬비아계입니다. 이로 인해 레이첼 지글러는 라틴계 혈통을 일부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디즈니 실사 영화 백설공주에 캐스팅될 때 논란의 요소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주인공 갤가돗은 이스라엘 출신 배우입니다. 갤가돗은 과거부터 이스라엘을 공개적으로 지지해왔습니다. 2014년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분쟁 당시 그녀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스라엘군을 옹호하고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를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발언으로 인해 그녀는 시오니스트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공개적인 지지 발언으로 인해 갤가돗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최근 그녀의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입성 행사가 예정되어 있었지만 이스라엘에 대한 노골적인 지지로 인해 행사가 중단되었다. 이렇게 정치적 개념이 서로 다르고 나이 차이도 있는 그녀들에게 이런 얘기들이 드리는 것은 최근 스페인에서 열린 영화 홍보에서 갤가돗이 참석하지 않으면서 둘은 친구가 아니야. 그둘은 정치적 이념도 달라 친할 리 없어라며. 그러나 갤가돗은 그 시간에 뉴욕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었죠. 이 둘이 현실에서도 둘이 친하지 않다면 영화에서 대립각을 감정이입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